자, 흥빈이 몇 번까지 풀었어?
저도 오 번 풀고 있어요.
일 번 하고 있어? 어.
오, 오 번은 사 번 빼고는 했어요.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다음 일 번도 쭉 한번 같이 한번 가보자. A, B, 십일. 십일이고 십이고 피씨의 길이 구해달라겠지?
네.
그냥 뭐 조건 다 나와있으니까 한번 딱 해보면.
그냥 돌리면 돼요.
돌리면 되지? 사, 사, 육, 육, 칠, 칠.
칠, 칠.
이렇게 돼버리네. 돌려, 돌려, 돌려다 이 말이네. 음. 여기 우리가 내접원 배울 때는 옛날에는 각이, 각을 두 개로 쪼갰다는 거에 관심이 있었잖아. 근데 여기서는 그런 거에 관심이 있어 없어? 그거는 합동 이 증명 과정에서만 썼던 거지.
네.
결론만 좀 알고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든다 이 말이네. 그 다음에 이 번은 어떻게 풀어야 되냐? 둘레 길이네.
이것도 정사각형.
어. 그러면 여기 십칠이고 여기 십오니까 여기 길이 나와 안 나와?
아, 나와요.
나와 버린다 이 말이지. 그러면 뭘 구하면 돼? 이게 넓이 구하는 공식으로 구해도 되긴 되겠다 야 얘들아.
예.
아니면 돌려 돌려 돌려도 구해도 되냐? 돌려 돌려 넓이로 구한 여기 여기 구할 수 있으니까 넓이 구할 수 있지.
예. 예.
그 다음에 그럼 넓이를 알면은 무엇도 쓸 수 있어? 아까 지금 이것도 쓸 수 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더 이상 이것도 되고, 그러니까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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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돌려 돌려 돌려가 더 좋을 것 같긴 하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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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승민 너 어떻게 했어? 돌려 돌려 했냐? 돌려 돌려 하면은 그냥 빤
I, 팔, 팔 마이너스 R,
어, 돌려 돌려가 더 좋긴 하겠다. 여기 돌려 돌려 그렇지.
십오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알 돌려 돌려.
팔 마이너스 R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팔,
여기 길이는 얼마였어? 아까 해보니까 팔, 팔 마이너스 알이야?
네.
아, 돌려가 어떻게 돼? 이게 합쳤더니 십칠이었구나.
십칠.
돌려 돌려 돌려가 더 깔끔하겠다. 돌리고 돌리고. 삼 번 둘레의 길이? 어.
음,
끝나버렸네.
네.
한 번 돌리는 순간 여기 십삼이고 여기 십이니까 이십오가 양쪽에 이렇게 있다 이 말이네.
이십오
오십이.
곱하기
오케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꽁으로 먹겠다 이런 뜻이네.
예.
사 번. 삼 번 좀 막혔다고?
예.
어디 보자. 반지름의 길이를 구해주세요 이랬네요. 반지름.
일단 X로 놔요, 반지름.
반지름 X로?
예.
어. 아, 여기 길이가 구해져 있으면 게임이 끝났는데 그렇게 문제를 낼 리는 없습니다. 이렇게 되겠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예. 에이디가 이엑스.
일단 여기 접 여기 구십 도 구십 도니까 이건 뭐야? 사다리꼴이지.
예.
그게 만나는 순간이 서로 위치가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같다는 것도 좀 이해를 해줘야 되겠네. 음.
네.
돌렸으니까 이렇게 됐고.
여기가 십이, 여기 모르니까 x라 놓자고.
네.
여기 접선이 되는 순간도 되냐? 절반을 쪼개졌다. 그럼 여기도 x고, 여기도 x고, 여기도 x고, 여기 십팔이니까 여기는 십팔 마이너스 x 좋고, 여기도 십팔 돌리고 돌리고, 그 다음에 여기 x고 십이 마이너스 x, 여기는 십이 마이너스
X. X 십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X. X. 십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다 더해서 사십.
어, 다 더해서 사십,
아니, 육십. 다 더해서 육십.
육십이야?
네.
육십, 어, 십팔, 아, 사십이니까.
음.
자, 여기서 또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여기서 X가 다 지워진 거예요, 이거는.
돌리고 돌리고는 다 했지?
네.
돌리고 돌리고는 더 이상 써먹을 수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또 초심으로 돌아가야 돼. 초심은 뭐였어, 우리? 직각삼각형에 대한 이야기를 좀 꾸준히 해보자는 거였잖아.
네.
직각삼각형 보이냐?
네.
보여?
네.
어디?
X가
여기 보이네, 여기. 맞냐? 아, 여기 직각삼각형 보인다, 이 말이지.
음, 육. 육.
썰었어, 레이저를. 그럼 한번.
이백육.
그지? 여기는 이엑스였지.
예.
여기는 십이고 여기 십팔이니까 십에서 썰어버렸지.
네.
나머지가 얼마?
육.
육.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삼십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엑스지.
이. 그러니까 백이십, 백이십구인데 팔백오십사 나왔는데.
피타고라스 나왔어. 그래? 자, 간다.
이상하게 나왔어요. 그냥 기억 안 나.
계산값이 안 나왔다, 이 말. 여기 이거 제곱이지.
네.
사 엑스 제곱은 삼십육.
사 엑스 플러스 삼십육.
됐냐? 사 엑스 제곱 날아가는 거 보이냐?
네.
여기는 백이십 엑스인데 마이너스지?
X. 네.
맞냐? 여기 구십이고 삼십육이지? 넘기면 얼마야?
마이너스 팔백오십사.
마이너스, 아, 구백이구나.
팔백오십사.
어, 암산 안 돼. 암산 안 돼. 그냥 너무 큼.
팔백육십사.
팔백육십사야?
아. 계산 안
백?
백사십사.
깔끔하게 안 나오네.
예, 분수요. 분수.
어, 분수가 삼십육이고.
오는 삼십육.
어, 되냐? 이렇게. 어. 아하. 네. 오 번 풀었냐, 못 풀었냐?
플러스.
어, 이 반복된 패턴에 이제 익숙해졌다 이 말이지.
예.
빠르게 한번 가보자. 씨디아이 둘레 길이 씨디아이?
반지름 X, 아니, 지아이엑스.
씨디아이가 여기야? 씨디아이?
네.
오케이. 둘레의 길이, 이번에 넓이가 아니고 둘레 길이 구라는데?
네.
오케이. 좋아. 음, 좋아. 일단 삼이네.
음.
자, 썰어놓고 가자. 삼. 여기는 오.
오, 음, 오,
여기도 오. 삼.
음, X,
삼. X.
G,
X.
네, 아니, 오 빼기 X, 음, 육, 네,
여기는 뭐야? 빼기 X. 어? 끝났네. 더하니까 여기 서로 사라져버렸네.
네, 네,
십육이 답인가? 오케이. 아, 이건 뭐 계산할 필요 없네. 그게. 나이스. 좋아. 잘하네. 가자. 이제 기본 문제 계산해. 자, 풀어봐. 자, 십사 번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네.
시간은 한 문제당 일 분씩 줄게요. 요건 스텝 쓰리 문제 없네? 야! 개념 원리 스텝 쓰리 문제 없다. 그지? 일 학년, 일 학년 일 학기 지금 개념 스텝 쓰리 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없구나. 오, 얘도, 얘도 그거네. 이 정도면 풀어 충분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구만. 어. 좋아. 좋은 자세야.